안녕하세요. 초록플라워입니다. 오늘 원종호접 대폭 할인해 드립니다. 아, 몇 개 안 남아서 어, 겨울이고 해서 할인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크리스나 있죠? 요렇게 뿌리가 좋아요. 원종호접. 원종호접은 향이 끝내주죠. 향이 진짜 진하고 예쁜 아이들인데, 얘가 원종호접들은 꽃이 지고 위에서 계속 이렇게 꽃대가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서 피려고 하고 있는데 밑에 꽃대가 하나 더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원종호접 크리스나 이거 다 육만 오천 원짜리 오늘 대폭 할인해서 요거 사만 팔천 원까지 드릴게요. 사만 팔천 원 아니다. 어, 사만 육천 원까지 드릴게요. 사만 육천 원 하세요. 사만 육천 원. 요거 꽃대 하나 더 나오는 거 있는데 크리스나 이렇게 보시면 하나 나오고 있죠. 얘도 뿌리 좋아요. 이렇게 아이보리로 깔끔한 꽃이 핍니다. 요거 두 개는 사만 육천 원 드리고요. 여기 크리스나 요거 하나 더 있는데 음, 요 두 개. 얘는 아니고 요 크리스나가 요 두 개 더 있는 애는 보시면 얘는 잎이 조금 이렇게 제가 햇빛에 타서 잘라버렸어요. 그 총 나오는 데는 상관이 없고 꽃이 없어서 어, 뿌리도 이렇게 괜찮습니다. 얘도. 근데 잎이 햇빛에 둬가지고 조금 탔어요. 보시면. 근데 얘는 요 밑에도 살짝 타긴 했는데 얘네들은 어, 삼만 오천 원에 그냥 드릴게요. 삼만 오천 원. 원가 이하 이하입니다. 이하 이하예요. 원가 이하로 그냥 겨울이라 드리는 겁니다. 아니면 뭐 제가 키우든지 잎 자르고 키우면 될 것 같은데 삼만 오천 원 원가 이하이고요. 이렇게 다 칠만 원, 육만 오천 원짜리예요. 근데 이렇게 돼서 제가 햇볕에 너무 둬가지고 탔어요. 잎이 타서 이래요. 요거 두 개는 삼만 오천 원 드리고요. 삼만 오천 원이랬나 육천 원이랬나? 삼만 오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미키 사바나 피치 얘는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있는데 보라색 꽃이 펴요. 어, 비올라 인디고랑 꽃색이 비슷한데 똑같지는 않아도 보라로 핍니다. 꽃 잎장은 지금 네 장 있고요. 어, 요거는 비키 사바나 피치 요거도 육만 오천 원짜리예요. 요거도 어, 사만 육천 원까지 드릴게요. 사만 육천 원 미키 사바나 피치 요거 사만 육천 원 드려요. 육만 오천 원짜리예요.
요거 분홍색, 아니 보라색 꽃이 피고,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뭐가 있나 하면 제브라, 제브라 한 개 있습니다. 제브라 뿌리 괜찮고요. 제브라, 제브라는 점, 점이 있는 꽃이죠. 제브라 예쁜 아이인데, 어 얘는 싱싱해요. 꽃대가 뒤에 두 개 나와서 졌어요, 꽃이. 요것도 어 요거 사만 육천 원씩 드린댔죠. 얘는 사만 팔천 원 드려요. 사만 팔천 원 제브라. 이 육만 오천 원짜리 다 육만 오천 원짜리인데 사만 팔천 원 드리고요. 인디, 어, 비올라 인디고 여기 있는데 보시면 비올라 인디고 꽃이 이렇게 붙었죠. 지고 있어요. 비올라 인디고, 비올라 인디고 이거 이거 이거는 잘못 꼽힌 거고, 어 비올라 인디고가 다 전에는 팔만 원씩 이래 했는 아이예요. 근데 다 요 저렴하게 드릴게요. 비올라 인디고 요거 좀, 이것도 다 잎이 제가 햇볕에 둬서 타서 그렇습니다. 타서. 병이 아니고 탔어요. 어, 저렴할 때 데려가세요. 비올라 인디고가 요거는 어, 그냥 데려가시면 이게 오만, 비올라 인디고는 진짜 좀 센데, 어, 요거는 지금 꽃이 지고 있어 가지고 요거 오만 이천 원까지 드릴게요. 오만 이천 원 드리고, 요거 촉 두 개짜리 비올라 인디고 촉 두 개짜리 제가 요 큰, 좀 큰 분에 심어 놨는데, 어, 얘는 촉 두 개 요렇게 해가 꽃대 계속 뭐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육만 오천 원까지 드릴게요. 육만 오천 원. 이거 뭐 그냥 드리는 겁니다. 촉 두 개, 두 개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잎이 타서 제가 잘랐어요. 잘라고 얘도 자르려다 그냥 붙여놨어요. 잎도 키우시는 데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요거 제가 아, 지난번에 분갈이를 해가지고 뿌리는 뭐 안 보입니다. 지금 안 보이는데 오늘 육만 오천 원 드리고요. 어, 여기 비올라 인디고가 여기 또 한 개 더 있습니다. 요런 아이 요거 한 개 더 있습니다. 요것도 잎이 제가 잘랐는데 비올라 인디고 어, 얘, 얘가 지금 제가 오만 이천 원 드린댔나요? 아, 저도 금방 말해놓고 까먹어요. 요 같이, 같이 드릴게요. 어, 다음번에는 모르겠어요. 지금은 저렴하게 드릴게요. 여기 잎이 다 상해가지고 오만 이천 원에 드리고, 요 육만 오천 원. 그리고 요거 지금 몇 개 안 남아서 베어킹 아까 말씀드렸죠. 베어킹. 얘는 육만 원짜리네. 베어킹 안 보여드렸던가? 얘가 뭐지? 아, 제브라고. 어, 베어킹 얘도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저도 정신이 없어요. 요거는 아, 이거 보여드렸네. 잎이 요렇다고 타가지고 요거 베어킹이고 크리스나고 요렇게 해서 원종호접 남은 거 보여드렸고요. 여기 세르누아 세르누아 요렇게 꽃이 두 개 피고, 요거 여기는 꽃대 또 여기 꽃 여기 피면서 여기 또 꽃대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 꽃 나오고 있어요. 두 군데 나오고 있는데 요렇게, 그리고 여기 꽃 나오고 있는데 얘들 요거 어 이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이만 육천 원 세르누아 꽃 요렇게 아직 덜 피고요. 더 필 겁니다. 그리고 신화가 지금 보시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신화가 여기저기 쏘송송 나오고 있어요. 신화가 보시면 여기도 밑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몇 개씩 여기 밑에 요, 아이고, 요 밑에도 나오고 있고 요렇게 요렇게 송송 가에 송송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아, 잠시만요. 잠시만. 아, 요 끝에 일 분만요. 일 분만. 요렇게 하고요. 여기 이제 명환, 명환은 요 작은 애들 어, 말씀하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 명환 요거 조금 큰 애는 요거 칠천 원 드리고요. 명환이 좀 큽니다. 키가 요렇게 커요. 그리고 작은 애는 요거 어, 육천 원, 얘는 칠천 원, 육천 원 드리고, 여기에 보시면 린들레이 요런 아이 린들레이 요거 만 구천 원 드릴게요. 린들레이 노란 꽃이 피는 린들레이입니다. 요거 만 구천 원 드리고, 여기는 풍란 요런 아이 있죠. 만원짜리 풍란 요런 아이 팔천 원에 드릴게요. 만원짜리 풍란 팔천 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원종호접이랑 세르누아 하고 원종호접, 아, 여기 마리포사 있지요. <gasps> 이런 아이 마리포사 이렇게 잎이 커요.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요거 사만 오천 원짜리 오늘 보신 분 삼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마리포사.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이 이렇게 생겨서 꽃이, 꽃은 이렇게 생겼고요. 꽃 예쁜 꽃입니다. 오늘 보신 분 삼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잎이 엄청 큽니다. 지금 한 뼘 하고도 두 뼘 돼요. 두 뼘. 잎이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영상 또 올려드리고요. 예쁜 원종호접 조금 잎이 타긴 했지만 오늘 하시면 저렴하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